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외선물 쉽게 하자 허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장 강력한 추세 지표 중 하나죠. parabolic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더 이상 parabolic을 제2의 보조지표가 아닌 제1의 보조지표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 나스닥 주봉과 일봉 차트입니다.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추세의 시작을 parabolic이 알렸고요. 주봉에서 지금까지 쭉 단 한 번의 매도도 없이 나스닥의 상승을 예고하고 이끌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스닥 일봉 차트에서도 여기서부터 쭉 중간중간 매도는 있었지만 주봉과 같이 보신다면 상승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라볼릭 말 그대로 내 추세의 시작, 내 반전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중요하고 귀중한 지표입니다. 그럼 parabolic에 대해서 자세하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볼릭 신호 익히 보셔서 알고 계시겠지만 사용은 잘 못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parabolic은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에게 아주 귀중한 정보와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점이 밑에 찍히면 상승이죠. 밑에서 위로 올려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점이 위에 찍히면 위에서 밑으로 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 하락입니다. 하지만 parabolic에 대해서 아셔야 될 두 가지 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매수 이 포인트 점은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위로 갑니다. 캔들이 밑으로 내려가든 횡보를 하든 올라가든 상관없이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파란 점, 매도를 알리는 점이죠. 이 점은 무조건 내려갑니다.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캔들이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횡보를 하든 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점이 끝나는 데서 추세가 반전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신호를 암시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 점이 생기는 위치는 매수세로 전환을 하면서 이 추세 내 가장 저점, 그리고 매도세에서는 이 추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추세의 가장 고점에 생긴다는 겁니다. 그 말은 이 점의 위치가 결국 지지 저항을 알려준다는 거죠. 이 두 가지 포인트만 아시더라도 parabolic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점을 유심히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점의 간격이 결국 힘의 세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 수식이 있죠. 파라볼릭 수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수식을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하나 이 중간에 있는 곱하기 되어 있는 이 AF만 아시면 됩니다. 이 AF는 가속 변수입니다. 처음에는 0.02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나는 진짜 단타를 원해 하신다면 0.02가 아니라 수치를 올리시면 됩니다. 나는 단타보다는 좀 중장기 포지션을 원해 그러면 이 수치를 내리시면 되는 거고요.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parabolic은 요 세 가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팁. 점은 결코 뒤로 가지 않는다. 그리고 점이 찍힌 부분이 추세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나타낸다. 두 가지만 아시면 parabolic은 거의 다 이해하신 겁니다. 그러면 실사례를 보도록 하죠. 파라볼릭 더 자세히 이해해 보도록 하죠. 추세장에서는 이미 익히 알고 계실 거고요. 비추세장, 횡보하는 데서 parabolic은 쥐약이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원리만 제대로 안다면 두 가지죠. 매수 포인트로 생긴 점은 절대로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 그리고 매도 포인트로 생긴 점은 절대로 위로 올라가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포인트가 이 매수 구간의 상승 포인트의 최고점, 저항대라 말씀드렸죠. 위로 간다면. 그리고 이 점들은 이 구간의 최저점들, 이렇게 이어보면 결국 횡보라는 건 굳이 뭐 다른 걸 켜보지 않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가 박스라는 건 두 번만 왔다 갔다 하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거꾸로 대응을 해도 되고요. 난 이런 비추세장은 싫어. 그러면 이 추세를 벗어날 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겠죠. 굳이 parabolic에 볼린저 밴드에 뭐 이것저것 다 쓰실 필요는 없는 겁니다. 파라볼릭 갖고서도 다 해결이 됩니다. 원리만 안다면 이해하시겠죠? 자, 그럼 끝으로 박스 구간이 어딘지 살펴보시려면 차트를 쪼아 보셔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내가 필요하다면 이 부분만 따로 차트를 빼놓고 나머지는 좀 쪼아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상황은 기준선이 우상향하고 있고 상승이죠. 거기다 캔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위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나는 이 박스가 싫다면 결국 여기 벗어날 때 매수를 들어간다면 그나마 추세를 좀 더 올바르게 가져갈 수 있는 거겠죠. 만약 마디가와 지지 저항을 보실 줄 아시는 분이라면 기준선 또는 이 박스 하단에서 매수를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parabolic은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파라볼릭 지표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차트는 예스 글로벌 차트, 파라볼릭 친절하게 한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움 글로벌 영어로 PSAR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적용, 열기 누르시면 추가가 됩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밑에 있는 노란 카톡방 들어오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